안녕하세요. 이번에 뮤지컬 해적에서 루이스와 앤 역할을 맡은 김이후입니다. 제가 그 이 유명인만 한다는 나무위키에 본인 검색을 한번 해볼 건데요. 사실 이게 진짜 안 본 지 꽤 돼서 좀 겁나는데 <laughs> 뭐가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제일 최근에 찍은 컨셉 사진이 뜨네요. 역시 업데이트가 엄청 엄청 빠르신가 봐요. 본명 김지혜, 국적 대한민국, 출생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 십사일, 만 이십칠 세, 만 이십칠 세, 신장 백칠십이, 백칠십일 점 팔이긴 한데, 아, 여기 이렇게 각주가 달려있네요. 뮤지컬 그리스 인터뷰 영상에서 공개하였다. 제가 그때 백칠십이라고 했나 봐요. 사실은 백칠십일 점 팔인데 아, 뭐 좀 또 작을 수도 있고 뭐 그런데 <laughs> 사실 제 주변에 있는 다른 저랑 키 비슷한 동료 배우들이 자꾸 제 키를 키워놓는 경향이 있어요. <laughs> 너 백팔십이잖아 이렇게. 학력 명지대학교 영화 뮤지컬학부 뮤지컬 공연 전공 졸업. 졸업. 데뷔는 이천십칠 년 뮤지컬 베어 더 뮤지컬. 맞아요. 베어 더 뮤지컬의 나디아 역할로 제가 데뷔를 했습니다. 어, 연기도 열심히 준비하고 노래도 열심히 준비했지만 제가 춤을 잘 못 춰서 그때 지정 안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 외워서 숙지를 해가야만 그 오디션을 이제 참석을 해서 제대로 볼 수 있는데 너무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제가 춤이라는 거에 대해서 압박이 심하다 보니까. 그래서 연습실을 빌려서 뭐 같이 오디션 보는 친구들이랑 같이 연습도 많이 하고 가서 이제 오디션장에 신나게 갔죠. 그래서 나 외, 외웠다. 나는 준비 열심히 했다. 이렇게 해서 딱 했는데 안무를 막 이렇게 하다가 딱 보니까 제 그 <laughs> 심사위원분들을 보고 시작했는데 딱 정신을 차려서 딱 보니 끝나서 딱 봤는데 벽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진짜 이렇게 딱 돌아섰거든요. 그게 진짜 제 스스로 너무 웃겨가지고 아, 너무 긴장을 많이 하면 그런 일도 있구나 싶기도 했고, 그래도 저는 그때 참 뿌듯했던 그런 오디션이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또 합격해서 역할도 맡을 수 있어서 제가 데뷔를 했습니다.
아까 제가 촬영을 하면서 이제 살짝 들었는데 려원 언니도 이제 인터뷰 때 제 얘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학교 다닐 때 선배였는데 너무너무 잘하고 멋있어서 아, 저렇게 되고 싶다 이랬던 선배님이었어요. 그리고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도 언니가 하는 공연들을 많이 보러 다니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같은 작품에서 만나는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게다가 심지어 이 이인극의 파트너로 만나가지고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고 또 너무 좋고 저의 개인적인 어떤 성취예요. 이거는 제가 존경하던 어떤 사람과 함께 무대에 설 수 있다는 저의 조그마한 성취가 이뤄진 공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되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오빠들도 공연을 제가 다 아마 한 번씩 봤어요. 그래서 워낙 너무 잘하시고 유명하신 배우분들이시기 때문에 잘, 나만 잘하면 돼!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제가 느끼는 희준 작가님의 글과 작품에는 좀 되게 인간? 어떤 사람을 향한 따뜻한 시선이 항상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한테도 되게 감동적으로 다가오고 공연을 할 때마다 어, 참 좋은 글이다라는 걸 항상 느끼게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희준 작가님의 그런 따뜻한 글들을 만나면서 그거를 표현해내기 위해서 더욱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고 또, 또 두 번째는 희준 작가님이 워낙에, 워낙에 훌륭하시고 유명하신 작가님이고 작가님을 좋아하시는 팬분들도 <laughs> 많고 그러다 보니까 작가님의 작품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에게 굉장히 어, 어떻게 보면은 영예죠. 그래서 그 작품, 그 작품을 함으로써 만나게 되는 새로운 관객분들도 있고 또 배우분들도 있고 스태프분들도 있고 이래서 저는 너무 좋아요. 작가님도 좋으셨으면 <laughs> 좋겠지만 저는 좋아요. 작가님 좋아요. <laughs> 어, 여기에 보니까 각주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숫자가 이렇게 파란색 숫자가. 근데 그중에 십 번이 프로필 사진도 전부 굉장히 고퀄이다. 알렉산더 아킬레스 제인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방금 촬영을 해본 결과 해적의 프로필 사진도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해적도 이렇게 링크 하나 추가되면 좋겠고 어, 루이스 역, 루이스 역 앤 역을 맡아 호평을 받았다. 뭐 이런 거 달리면 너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들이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시고 기다리시는 뮤지컬 해적이 돌아옵니다. 어, 저 역시도 너무 사랑하게 된 작품이고 그만큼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 어, 기분 좋게 극장으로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보고 싶습니다. 곧 봬요.